정대세 어머니 결국 입열었다. 끝까지 숨기고 싶었던 명서현 시집살이. 3일 방송된 MBN 한 번쯤 이혼할 결심, 기하 한이결, 대서는 일본 나고야 고향집을 찾은 정대세의 모습이 그려졌다. 본가에서 친누나가 차려준 집밥을 먹으며 행복해하던 정대세는 서현이 음식은 정말 싱겁다. 조미료를 거의 안 쓴다고 토로했다. 이에 친누나는 좋은 거다. 건강식이다. 엄마들은 다 그렇게 한다며 명서현의 편을 들었다. 김용만은 누나도 고부 갈등을 알고 있냐고 물었고 정대세는 누나는 다 알고 있다. 그리고 누나도 고부 갈등이 있어서 시댁과 싸우고 결국 나고야로 들어왔다. 누나는 그런 아픔이 있으니까 무조건 서현이 편을 들어준다고 답했다. 이어 서현이가 안 오는 것에 대해 물어보지만 부정적인 말은 절대 하지 않는다. 집에 안 온다고 해서 절대 뭐라고 하지도 않고 서현이 편을 무조건 들어주고 싫은 소리 하는 걸 한 번도 못 들어봤다고 말했다. 이후 정대세는 25년 지기 절친과 만나 고부 갈등에 대한 고민을 털어놨다. 그는 서현이가 나고야로 안 오려고 하고 애들도 안 보내려고 하는데 기분이 좀 그렇다. 난 내가 나고 자란 집이니까 본가에 오면 힐링이 된다. 방에 누워있기만 해도 행복한 느낌인데 왜 나는 여기에 혼자 있을까라는 생각도 든다. 아이들과 서현이랑 같이 있으면 얼마나 행복할까라는 생각이 든다고 말했다. 그러면서도 어머니가 서현이한테 세고 거칠게 말해서 그렇게 됐는데 어머니가 진짜 잘못했다고 생각한다. 어머니가 그렇게 했기 때문에 내가 지금 효도도 못하고 손자 얼굴도 못 보여드리고 서현이도 못 데려오는 거다. 어머니를 원망하는 게 있다고 솔직한 심정을 밝혔다. 정대세는 만약 아들이 자신과 같은 상황을 겪게 된다면 어떨 것 같냐는 친구의 질문에 중간에서 똑바로 하라고 할 거다. 무조건 아내 편을 들어주라고 할 거다. 한쪽을 선택하는 게 다른 쪽을 버리는 건 아니니까. 그걸 사이 좋게 만드는 것도 나의 책임이라고 답했다. 정대세의 절친은 명서현의 마음을 이해하면서도 그래도 내 생각에는 역시 나이가 어린 사람이 양보해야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있다. 오랜만에 어머니 만나면 어머니도 나이 드셨구나라는 생각 안 드냐고 말했다. 어머니와 함께할 시간이 길지 않다는 절친의 조언에 정대세는 많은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무조건 아내 편을 들어야 한다고 했다.
난 그 말이 맞다고 생각했다. 근데 마음에서는 그래도 결혼할 때까지 키워주신 어머니도 어느 정도 챙겨드려야 하는 게 남자로서의 도리가 아닐까라는 마음을 알려줬다며 고마움을 드러냈다. 집에 돌아온 후 정대세는 아버지 영정사진 앞에 앉아서 속에 담아두었던 이야기들을 쏟아냈다. 특히 자신과 같이 고부 갈등으로 인해 본가와 인연을 끊었던 아버지의 마음에 깊게 공감하며 어머니랑 서현이 관계가 그렇게 되어서 관계 수정을 하는 중인데 제일 큰 잘못은 내가 그 사이에서 현명하게 행동을 못했던 게 큰 원인인 것 같다. 오고 한숨 쉬었다. 이어 그래서 지금 할 수 있는 걸 다 하고 싶다. 끊어진 실을 다시 연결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 차근차근 하나씩 이어보겠다. 다시 서현이가 돌아와서 단란한 시간을 보내면 아버지도 행복하지 않을까라고 말했다. 정대세는 아버지도 나와 같은 경험을 했다. 고부 갈등으로 인해 고향을 떠나서 나고야로 온 거다. 어머니도 심한 고부 갈등을 겪었는데 아버지도 고민이 엄청났을 거다. 지금은 아버지가 경험한 일들을 듣고 싶었고 현재 상황에 대한 조언도 듣고 싶었다. 그래서 나고야 갈 때마다 아버지께 인사드리는데 이야기하고 싶지만 이제는 안 계시니까 라며 아버지를 향한 그리움을 드러냈다. 한편 방송 말미 정대세는 어머니 잘못이 크다. 솔직히 본인 책임으로 일어난 일이니까 어머니가 반성해야 한다. 어머니를 원망하는 게 있다라고 털어놨다. 마음을 다잡은 정대세는 어머니의 방을 찾아가 대화를 시도했다. 이후 시어머니는 두 얼굴이셨다라고 말하는 명서현과 그건 그렇지. 난 대세에게 화낸 적 없거든 이라며 정대세에게 속마음을 고백하는 어머니의 모습이 나왔다. 이어 고부 갈등에 대한 이야기하며 괴로워하는 어머니와 이를 보며 눈물을 흘리는 정대세의 모습이 나왔다. 이러한 상황을 스튜디오에서 지켜보던 명서현은 진심일까? 라며 의구심을 드러냈다. 2. 46세 미혼 윤세아. 생활고 고백했다. 대출도 안 나와. 매니저에게 300만 원 빌려 솔로라서. 배우 윤세아가 절친들과 촌캉스를 가장한 브라이덜 샤워를 하며 역대급 텐션을 폭발시킨다. 12일 방송되는 SBS 플러스 G채널 예능 솔로라서 3회에서는 윤세아가 20년 지기 친구인 자신의 매니저와 보컬 선생님으로 인연을 맺은 절친한 동생과 함께 촌캉스를 떠난다.
이날 윤세아는 두 절친과의 인연을 소개한 뒤 한 달 뒤에 동생, 보컬 선생님, 이 결혼을 한다. 그래서 우리끼리 마지막 솔로 여행을 가기로 했다고 밝힌다. 이동하는 차 안에서 윤세아는 절친 매니저를 향해 벌써 우리가 20년이나 됐네 라며 추억에 젖는다. 그러면서 2005년 배우와 매니저로 만나 20년간 동고동락한 동갑내기 매니저에 대해 감동적인 일화를 소환한다. 데뷔 초 내가 사회초년생이라 너무 힘들었던 때라고 입을 연 윤세아는 프리랜서여서 은행 대출도 안 됐는데 300만 원이 필요했다. 돈을 구하지 못해 전전긍긍하자 내가 선뜻 300만 원을 빌려줬다. 그때 정말로 고마웠다고 털어놓는다. 이를 들은 매니저는 세아가 갚을 거라는 믿음이 있어서 그랬다라고 덤덤히 말한다. 또한 원금의 10배 이상으로 갚은 윤세아가 이후 매니저에게 물심양면으로 지원해줬다는 사실이 밝혀져 스튜디오에서는 놀라움과 감탄이 쏟아진다. 300만 원을 10배 이상으로 갚아준 윤세아와 매니저의 오랜 우정과 그 구체적인 전말에 관심이 쏠리는 가운데 세 사람은 드디어 북한산 강줄기 주변에 위치한 한옥 숙소에 도착한다. 나무향이 물씬 나는 서까래와 툇마루, 아궁이 등 정겨운 시골집 정취에 대만족한 이들은 너무 예쁘다 며 촌캉스 패션으로 갈아입는다. 이후 뒤뜰에 있는 그네를 발견한 윤세아는 갑자기 춘향이에 빙의해 그네를 탄다. 하지만 춘향이보다는 이도령에 가까운 파워 스윙을 가동해 웃음을 자아내고 급기야 넘치는 텐션을 주체하지 못해 돌발 행동을 감행한다. 그런가 하면 윤세아는 장작 패기에도 나서는데 도끼질 한 번에 장작을 두 동강이 내는 괴력을 발휘해 현장을 초토화시킨다. 스튜디오에서 이 모습을 지켜보던 MC 황정음은 빵 터져서 세아 언니의 텐션은 완전 MZ급이라며 엄지척을 한다. 잠시 후 윤세아와 절친들은 식사 준비에 돌입한다. 그런데 윤세아는 조용히 매니저를 불러내더니 곧 결혼하는 동생을 위해서 bridal shower를 해주자며 비밀 이벤트를 꾸민다. 눈치 빠른 동생에게 행여 발각될까 봐 윤세아와 매니저는 조심히 bridal shower를 준비하는데 연신 삐걱대는 모습을 보여줘 심장을 쫄깃하게 만든다.
과연 윤세아가 촌캉스를 가장한 브라이덜 샤워를 들키지 않고 성공시킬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린다. 윤세아와 절친들의 웃음과 감동 가득한 촌캉스 현장과 직장인으로 변신해 두 딸을 키우고 있는 배우 사강의 솔로 라이프가 공개되는 솔로라서 3회는 12일 오후 8시 40분 방송된다. 3. 이승기 처가 논란. 아내와 저는 독립된 가정, 앞으로 더 신중할 것. 가수 겸 배우 이승기가 계속되는 처가 논란에 대해 입장을 밝혔다. 영화 대가족의 제작보고회가 오늘 12일 오전 11시 롯데시네마 건대입구에서 열렸다. 이날 제작보고회에는 영화의 연출을 맡은 양우석 감독을 비롯해 배우 김윤석, 이승기, 김성령, 강한나, 박수영이 참석했다. 이승기는 앞서 장인이자 배우 견미리 씨 남편인 A씨의 주가 조작 논란과 관련한 악플 등에 대해 법적 대응을 시사했던 바. 이날 현장에서는 이와 관련된 질문도 나왔다. 이날 이승기는 가족은 잘못이 없다라는 발언이 오해를 불러일으킨 것 같은데 제가 시종일관 얘기한 것은 처가 쪽 일은 처가 쪽 일이라는 것이다. 결혼한 이후에 저와 저의 아내는 독립된 가정을 이루고 있는 상태다. 이 부분에 대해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적절치 않아 보이고 앞으로 더 신중하게 행동해야겠다는 생각을 한다라고 밝혔다. 이승기는 지난해 4월 배우 견미리의 딸이자 연기자인 이다인과 결혼해 올해 2월 딸을 얻었다. 이승기와 이다인의 결혼을 앞두고 견미리가 재혼한 남편 A씨가 과거 주가 조작 사건과 관련됐다는 의혹이 재점화됐다. 이에 견미리 측은 지난해 2월 법률대리인을 통해 견미리 부부는 주가 조작 사건과 전혀 관련이 없다면서 허위사실 유포에는 법적으로 대응하겠다는 뜻을 밝힌 바 있다. 특히 이승기 측 소속사는 이번 사안은 이승기가 결혼하기 전의 일들이며 가족들이 해결해야 할 문제라며 이승기를 위해 가족만은 건드리지 말아주길 간곡히 부탁한다고 강조하며 관련 논란에 선을 그은 바 있다. 4. 이혼 벤. 전 남편 폭로 내가 쉬운 사람 된 느낌 많은 일 있었다. 이제 혼자다. 가수 벤이 이제 혼자다에 출연해 이혼한 이유를 털어놨다. 12일 TVCHSN 이제 혼자다는 OST 퀸. 가수 벤의 인생 2막 최초 공개라는 제목의 선공개 영상이 공개됐다.
공개된 영상 속 벤은 29살 당시 결혼한 것을 회상하며 저는 되게 일찍 결혼을 하고 싶어 했던 사람이기도 하고 저런 사람이랑 결혼해야 하는 건가 보다라고 생각했다. 그 마음이 서로 맞았다고 밝혔다. 이어 행복했던 결혼 생활도 잠시 다툼이 잦아졌다며 처음 1년은 알콩달콩 잘 지내다가 일이 하나둘씩 생기다 보니까 많이 다퉜다. 엄청 많은 일들이 있었다. 내가 되게 쉬운 사람이 된 느낌이었다. 이러려고 사랑한 게 아닌데, 이러려고 마음을 준 게 아닌데, 내가 이렇게 했으면 넌 나한테 이러면 안 되지라는 생각이 들었다. 고 털어놔 궁금증을 안겼다. 또한 그는 이제 혼자다에서 이혼에 대한 심경을 밝힐 예정. 벤은 출산 후 6개월 만에 이혼을 결심한 상황. 그는 오히려 딸을 낳고 지혼할 용기가 생겼다면서 대중 앞에 서기 두려웠다고 피폐해진 삶을 견뎌야 했던 시간을 고백한다. 이혼 전후 심경부터 혼자서 리아의 돌잔치를 준비한 사연까지 눈물바다가 된 벤의 이야기가 공개될 예정이다. 한편 벤은 지난 2019년부터 W재단 이사장 이욱과 공개 열애를 했다. 이후 두 사람은 2020년 8월 결혼했고 지난해 첫 딸을 품에 안았다. 그러다 지난 2월 벤이 지난해 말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제출한 사실이 전해졌다. 당시 벤의 소속사는 벤이 이욱 이사장과 이혼한 것이 맞다며 벤이 남편 귀책 사유로 이혼을 결심했다. 양육권은 벤이 갖기로 했다고 밝혔다. 그가 이제 혼자다에 출연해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지 관심이 쏠린다. 이제 혼자다는 이날 오후 10시에 방송된다.